그렇지? 삼십, 삼십칠. 아이고 새끼. 됐어. 오야야, 힘쓰네. 열심히. 삼십삼? 이쪽에서 어, 수몰나무 밑을 바짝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이 아, 굉장히 좋네요. 바람도 안 타고 아늑하니 갈대불도 좋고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가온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계곡지를 좀 찾았습니다. 물버들이 어, 이제 파릇파릇하게 이제 옷을 갈아입었어요. 요맘때쯤이면 계곡지 상류에도 붕어가 올라타는 그런 시기가 됩니다. 조금 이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럴 때 좀 씨알이 굵은 붕어들이 상류로 올라타서 알짜리를 봅니다. 어, 그런 찬스를 한번 노려보기 위해서 좀 제가 멀리 좀 왔는데요. 미끼는 그루텐, 음, 그루텐을 좀 먼저 준비를 해놓고 대를 편성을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지금 삼십육 대, 삼십이 대에서부터 삼십육, 삼십이, 삼십이, 요거 사십, 삼십육, 사십. 그래서 수몰나무 앞에 좀 바짝, 이게 스윙으로 놓을 수가 없습니다. 스윙은 밑걸림이 너무 심해서 스윙으로 놓을 수가 없고요. 근데 직공채비로 다 선택을 해서, 어, 수몰나무 앞쪽으로 바짝바짝 밀어 넣은 그런 모습입니다. 음, 또 포인트는 그림 같은 아주 금방이라도 올라올 것 같은데, 아, 뭐 그루텐을 내리면 살치 등살에 아주 남아나질 않아요. 물색이 지금 상당히 맑습니다. 물색이 지금 상당히 맑은 편이라서, 음, 붕어는 좀 들어오려면 어둠이 좀 내리고 나서, 어, 붕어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이렇게 맑다 보니까 살치들만 좀 들어와서 미끼를 거의 훼손시키고 있는, 어, 그런 형국입니다. 저는 뭐 옥수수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옥수수도 계속 밤에도 살치가 덤비면 옥수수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고, 아침녘에는 또 지렁이도 준비했습니다. 아침 이른 아침에는 이렇게 지렁이도 해서, 어, 어느 걸 먹을지 모르니까 봄철에는 좀 많은 미끼를 좀 준비해서 다양하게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 살치 때문에 안 돼요. 지금 해가 좀 나 있을 때 아예 밥이라도 편하게 먹고요. 케미를 껴보겠습니다. 닭볶음탕 준비했습니다.
먹음, 먹음직스럽죠? 갓김치, 마늘종, 파김치, 이거 뭐 석박지, 석박지라고 그러나? 하여튼 김치만 하나, 둘, 셋, 네 종류. 아, 뭐 나와서 이 정도면 아주 잘 먹는 겁니다. 빨리 식사하고요. 낚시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케미를 다 전자찌으로 바꿨습니다. 신기합니다. 어둠이 내리고 <laughs> 딱 전자케미 끼니까 살치 입질이 없어요. 뭐, 뭐, 뭔가 이게 하긴 하는데, 아까 같이 해가 있을 때 같이는, 해가 있을 때는 그때는 내려가면 내려가는 동시에 그냥 찌를 막 옆으로 끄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지금은 전자케미를 끼고 나서는 딱 떨어지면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다 가끔씩 한 번씩 조금 뭔가 미동이 있긴 있는데, 저 정도는 얼마든지 어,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잡어 입질이에요. 음, 확실히 밤 되니까 입질이, 살치 입질이 어, 딱 끊깁니다. 그렇지? 그렇습니다. 야, 좋아. 자, 넣고 씨를 쭉 올려놓고 가만히 있어요. 자, 아이고, 떡이네. <laughs> 떡입니다, 떡. 아, 이거 뭐야. 잘 보이실려나? 첫 수가 떡붕어입니다. 저, 이야, 이 녀석 보십시오. 대물인 줄 알았더니 떡붕어입니다. 떡. 이런 떡대가 나오네요. 자, 이제 입질이 시작되는 것 같으니까 계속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야, 이거 찌를 올려놓고 이걸 못 봐서 휴대폰 보다가, 야, 기가 막히게 올라오네. 아, <laughs> 야, 또 자, 야, 얘는 토종입니다. 토종. 어우, 힘이 장사네. 얘도 여기도 와, 크진 않은데 장사입니다. 힘이. 야, 딱 아홉 치 정도 딱 될 것 같아요. 야, 입질 들어오니까 빨리 넣어보겠습니다. 자, 가라. 야, 이제 밤 되니까 살치 입질이 들어가고 정확하게 뽑아 올리는 붕어 입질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됐어. 자, 야, 힘쓰네. 보시게. 자, 이제 뭐 입질 기가 막힙니다. 쭉 올라오네. 보시게. 야, 월척이네. 자, 자, 야, 좋습니다. 개측, 개측, 개측. 야, 삼십삼? 삼십삼 점 오? 뭐 삼십삼이나 삼십삼 점 오나 뭐 큰 의미는 없죠. 야, 이 녀석 보십시오. 이게 체구가 얘는 대호만이나 평택호 이런 데서 잡는 것보다 아주 그냥 늘씬하게 빠졌죠. 계곡지 전형적인 그런 형태의 붕어입니다. 야, 얘는 지느러미 보십시오. 엄청 길어요. 이 녀석 힘도 좋아. 자, 가라. 입질이 없어서 그루텐을 다 한번 교체를 해주고 있는데 방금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어, 그 채비입니다. 바로 밀어 올려요. 예, 그루텐이라고, 그루텐이라고 기다리는 낚시를 하는 것보다는 템포를 가지고 교체를 해주는 게 더 효율적으로 좀 낚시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귀찮더라도 조금 자주 갈아줘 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아, 커피 한 잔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요? 야, 좋아. 개추, 개추. 야, 야, 이거는 계곡지 붕어답게 아주 그냥 날쌔게 생겼습니다. 미끈하게 쫙 뻗었네 그냥. 삼십, 삼십일 나오나요? 삼십일? 야, 고기 체형이 계곡지 붕어답게 날렵하게 생겼죠. 자, 지느러미, 꼬리 지느러미 상당히 깁니다. 이야, 최고는 없지만 미끈하게 잘 빠졌어요. 이게 순놈인 것 같습니다. 순놈 붕어네요. 아, 이게 귀하기, 순놈 붕어 고기가 상당히 귀하죠 요새. 순놈입니다. 야, 자, 가라 꼬시키. 산란 잘하고 씨 많이 뿌리거라. <laughs> 아이고 새끼. 얘는 좀 크지가 않네요. 아까는 월척이었는데 얘는 앙증맞은 녀석이 한 수 나왔는데, 아휴, 피를 토합니다. 살려줘야겠어요. 가거라. 오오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분명히 삼십육 대에서 지금 입질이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사십 대에서 찌가 올라오네요. 그렇지? 걸었습니다. 걸었어요. 걸었습니다. 아, 찌를 아주 그림같이 올리네. 얘는 근데 조용해. 어우, 큽니다. 어우, 어우, 야. 힘이 이렇게 쓰질 않아?
세상에. 사자인 줄 알았네. 사자인 줄 알았어. 떡이 삼십오, 삼십, 삼십칠, 삼십칠, 삼십칠. 이야. 그치? 응. 야, 이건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참나. 아니, 이게 안 나오면 뭐가 나와? 응? 쉽지가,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 살치가 아주 집서 살아다니는구만. 살치의 폭격이 시작됐어. 야, 이거 이, 이쪽에 입질이 없어가지고 그냥 볼류권에다가 슬로프 채비해서 달아놨거든요. 근데 찌가 쑥 가져갑니다. <laughs> 오, 근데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그러면 이쪽에보다는 맨바닥권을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이것도 월척은 될 것 같아요. 자, 아니 나 정말 이게 생각지도 않았더니 딱 이렇게 나와. 아, 반갑다. 정확하게 그냥 이 먼저리에 딱 걸려. 야, 반갑다, 반가워. 응? 네, 붕어 보십시오. 아주 아, 좋습니다. 오, 바닥바닥. 야, 이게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고기가 엄청 깨끗해요. 뭐 씨앗을 떠나서 이런 고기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자, 삼십일 정도 됩니다. 이것도. 자, 고기 보십시오. 야, 아주 좋죠.
해가 뜨고 나서는 살치 입질이 굉장히 극성을 부립니다. 제 곁다리 낚시로 놨던 그 슬로프 채비를 해서 한 마리 낚은 다음에 배를 돌려서 어, 한 두 시간가량 또 슬로프 채비로 해서 스윙 낚시를 했는데요. 그 이후로는 입질이 없습니다. 다시 또 채비를 바꿔서 배를 돌려서 이렇게 수몰나무 쪽으로 채비를 다시 내렸었습니다. 조금 이른 듯 하지만 계곡지를 찾아서 어, 계곡지 상류 그림 같은 이런 수몰나무 포인트에서 하룻밤 아주 재밌는 낚시를 즐겼습니다. 삼십오 급가량 되는 붕어하고 월척 그리고 떡붕어까지 제법 많은 손맛을 보고 돌아갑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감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야야, 힘쓰네. 힘심해. 자, 삼십삼, 삼십.